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북한에서 윤석열 대통령 암살하라 지령이 내려왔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 하고요. 그리고 지금 북한에서 김순호 경찰국장 제거 지령 하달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광주 출신 김순호 국장을 반대하는 속사정이 있고요. 기무사의 북한 고정간첩이 침투했는데 이게 잡혔다. 이게 지금 정보가 줄줄줄 다 넘어갔다. 자, 정보가 질질 새고 있고, 김순호 경찰국장이 그 행안부 경찰국장으로 임명이 되면 이재명 세력 및 전라도에 있는 그 간첩들을 전부 일망타진을 하게 될 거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요, 글로벌 디펜스 뉴스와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에 양쪽에 올리겠습니다. 양쪽 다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종 모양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저희는 그 모든 구글에서 광고비가 다 끊겼습니다. 저희가 종북 주사파, 북한 친중파 이렇게 비판하니까 특정 세력을 괴롭히는 사이트로 이게 블랙리스트가 올라가가지고 구글 광고비가, 유튜브 광고비가 100% 끊겼으니까 제목을 클릭하시면요, 영상 하단 제목 클릭하시면 후원하실 수 있는 코너가 있습니다. 후원을 좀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방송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자유를 35번 외치고 한미동맹 강화를 이야기했죠. 그리고 이번에 8.15 경축사에서도 독립운동은 현재 진행 중이며 앞으로 계속될 것이다. 이게 우리는 독립을 했는데 북한이 중국에서 독립을 못한 거죠. 중국 공산당에서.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독립을 시키겠다. 그리고 북한이 비핵하면 쌀도 지원하고 뭐 전기도 주고 철도 깔아주고 항만 뭐 공항 지어주겠다 하니까 이 북한의 김여정이가 야, 윤석열이란 인간 자체가 싫다. 이게 뭐예요? 우리나라 같으면은 아이 저 사람 그 사람 나 사람 자체가 싫어하면 안 만나면 그만인데, 북한 최고 존엄이 윤석열 인간 자체가 싫다 이래 이야기하는 거는 암살 지령을 내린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뭐 이 정보당국 너무 느슨하게 생각하는데 암살 지령을 내린 거다. 자, 그전에도 경찰 윤석열 암살하는 법 인터넷에 게시글 수사 해가지고 지금 그전에도 지금 암살팀들이 움직였는데, 이제 최고존엄이 야 윤석열 인간 자체가 싫다, 이거 암살 지령이 내려왔으면 앞으로 더 심하게 움직일 겁니다. 자, 북한 운동가 박상학 대표가 8.15 건국절 광화문 행사 마치고 귀가 중에 괴한에게 쇠파이프를 맞아가지고 팔이 부러지고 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 정보당국은 한국의 종북 주사파가 약 한 200만 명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거주 중국인이 100만 명, 중국 스파이 기관이 공자학원인데 이게 전국에 23개 있습니다. 각 대학마다 다 들어있다. 그리고 이제 민노총, 북한에 포섭된 그 민노총, 저희가 앞전에도 북한 헌법이 민노총 그 강령에 들어있다, 그 금속노조 강령에 들어있다, 그런 이야기 쭉 했죠. 그런 사람들이 민노총이 한 100만 명, 공무원 노조뿐만 아니라 그뿐만 아니라 좀 뭐가 있냐면은 지금 <clears throat> 김대중 노무현 정권 때 정보기관에 말단들을 많이 뽑았대요. 뭐 기무사뿐만 아니라 저기 국정원, 경찰, 그 사람들이 지금 20, 30년 지나니까 고위급으로 올라갔는데, 기무사로 치면은 뭐 중령급 이상, 대령급. 그러니까 국정원으로 치면 1급, 2급, 뭐 한 3급도 되겠네. 그 경찰도 고위급들은 거의 대부분 이 딱 까보면은 고향이 부산이다, 뭐 어디 대구다 이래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원적이 그쪽 지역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다고 이쪽 안보 쪽에서 오래 근무하시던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출퇴근하는 이 대통령은요, 암살하기 쉽습니다. 이 모기 드론이 있어요. 손가락보다 작아요. 그리고 영부인을 암살할 수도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영부인이 암살되면 대통령이 정신적 충격받고 뭐 제대로 업무 못하면 대통령제가 불안정하다 주장할 수 있겠죠. 내각제 개헌하자, 내각제 개헌하자, 뭐 이런 주장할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모든 가능성을 다 염두에 해둬야 된다. 아니, 경호원들만 이랬으면 이런 모기가 날라와가지고 안에서 자폭해 버리는데, 저녁에 덥다고 창문 열고 있으면 창문으로 와가지고 모기가 자폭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부 다 전자파를, 아파트 전체를 전자파로 차단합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도어 스태핑 시 할 때 이 카메라 권총이 있어요. 카메라 권총. 지금 이거는 <clears throat> 카메라하고 권총이 붙어 있는 건데, 카메라에서 권총이 나가는 그런 게 있다고. 이 전자파 차단 불가능하죠. 그리고 화장실에서 모기 드론 이런 걸로 작업 공작을 하면 대통령 하나 죽이는 거는 그거는 일도 아닙니다. 예. 근데 우리 지금 윤석열 대통령 참모들은 너무 느슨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좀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육영수 여사 피살 사건 뒤에 박정희 대통령은 모든 총기를 잃어버리고 계속 술 마시다가 정책적 판단이 흐려지고 실수하고, 그러니까 중앙정보부 부장이 술 마시다가 각하 이제 하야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그러니까 옆에 있던 경호실장 차지철이가 뭐라고 이 새끼가 하고 덤비니까 총으로 둘 다 쏴가지고 암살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김건희 여사를 암살하고 그 쓰리쿠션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흔들린다 뭐 이렇게 여론몰이 해가지고 대통령제가 그 위험하니까 내각 책임제로 갑시다. 뭐 임기는 마치게 해드릴게. 뭐 그런 식으로 공작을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 그래 너무 지금 느슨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의 여당 야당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2009년, 2019년에 벌써 중국 공산당과 업무교류 협약을 북경까지 찾아가가지고 맺었습니다. 이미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중국 공산당의 1중대, 2중대가 됐기 때문에 야 한국에서 급변 사태가 벌어지고 야 그 다음은 여당 야당이 알아서 해라 뭐 그렇게 넘어가면은 윤석열 대통령 하나 제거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좀 경호에 각별히 신경 쓰시고 그 김건희 여사도 가급적이면 밖에 안 나오시는 게 좋아요. 좋아요. 지금 여기 지금 동북아 정세가 지금 요동을 치기 때문에 사람 하나 죽이는 거는 그건 일도 아닙니다. 진짜 경호에 만전을 좀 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북한에서 김순호 경찰국장 제거 지령 하달이 내려왔습니다. 자, 경찰국장 김순호 과거 노동운동 대공분실 경찰 180도 변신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박경식 성균관대 동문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주장을 합니다. 김치한강과 인노회 활동을 같이 했던 박경식 씨는 김순호는 1989년 4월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때부터 인노회 활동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잡혀가기 시작했다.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그가 경찰 특채였다는 사실을 알았다. 자, 이 당시의 정황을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인노회 소속이자 같은 학교 선배인 기혁 씨는 구속되기 전에 김순호의 지인이 김순호가 사라졌다 찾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 시점이 1989년 6월 전이었다 밝혔다. 자, 익명을 요구한 퇴직 경찰관 경찰대 일기입니다. 그 대공수사를 담당하던 이들이 김순호를 전향시켜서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됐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김치한감의 동문들은 성균관대 동문들입니다. 행안부가 경찰국장에 김치한감을 앉힌 것이 역설적이라고 씁쓸해했다. 행안부 경찰국이 31년 전 내무부 치안본부의 부활이라는 비판이 나왔는데 하필이면 자신들을 저버린 이가 그 자리를 맡는 것에 대해 분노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인노회가 뭐냐면 약간 그 노동운동을 뭐 하는 단체인데 그 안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 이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좀 많이 잡혀갔어요. 그러니까 이 김순호 이 경찰국장 이분이 26살 때 젊었을 때 못 모르고 인노에 뭐 노동운동 한다니까 못 모르고 대학교 때 뭐 저기 뭐 선배들이 하자 하니까 뭐 못 모르고 따라갔지. 갔는데 가서 보니까 뭐 주체사상 뭐 이런 이야기하고 하니까 염증 느끼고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나온 거예요. 나오고 잠적을 한 거지. 왜 찾으러 다니니까 자기는 그게 싫은데 전향을 한 거예요. 그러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경찰 시험을 쳐가 합격을 한 거죠. 비경찰대 출신이고 광주고 출신이고 집이 고향이 광주예요. 그리고 성균관대 정치외교학과 졸업하면은 엘리트 아닙니까? 그러면 정치인이 되든 외교관이 되든 뭐 경찰이 되든 군인이 되든 뭐 통상 그 정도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먹고 살 게 뭐 나 경찰 하겠다. 그래야 경찰로 간 거예요. 문재인 정권에서 경무관 승진을 했으니까 만약에 밀정이었으면 이미 깜빵에 갔겠죠. 뭐 댓글 몇 개 달았다고 지금 뭐 국정원 기무사 직원들 뭐 몇백 명 구속시키고 그리고 저기 그 국정원장 4명을 갖다가 감옥에 쳐넣은 거 아닙니까? 기무사령관도 구속시키고. 그런데 구속이 안 되고 문재인 정권에서 경무관 승진을 했으면 밀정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는 이야기지. 고향이 광주고요. 그런데도 민주당이 반대한다. 왜? 응? 그 북한이 어떻게 지령을 내렸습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민주당. 광주고등학교 졸업했고 성균관대 정치외교학 학사, 한국외대 대학원 행정학 석사, 순경이 9급이고 경장이 8급인데 1989년에 경장 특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86 아시안게임 88 올림픽 전후 해가지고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을 이 특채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트들을 특채를 많이 했다. 왜? 아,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뭔가 외국하고 뭔가 해도 영어도 좀 돼야 되고 뭐 하니까 똑똑한 애들을 많이 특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7급 특채도 아니고 경장 8급 특채 하는 거는 그렇게 그 어려운 그 특이한 케이스가 아닙니다. 밀고를 했기 때문에 경장 특채가 된 게 아니고 성균관대 외대 나오면 엘리트니까 그냥 특채한 거예요. 자기가 그 뭐 대학교 때 인노에 활동하다가 야 이거 잘못된 것 같다 해가지고 손 씻고 그냥 <clears throat> 잠적한 거고 선배들 만나기 싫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경무관 때 전북 지방경찰청장 1부장 했고 서울시 경찰청장 안보수사부장, 경기남부경찰청 경무부장, 수원남부경찰서장, 국내 간첩수사 최고 1인자다. 그리고 전라도에 침투한 간첩들 다 잡아들일 수 있겠죠. 전라도 그쪽 그 이야기를 잘 아니까. 자, 그런데 아까 박경식 성균관대 동문 나오죠. 자, 박경식 전 민주당 비서관 1심의 간첩사건 국가보안법 위반 징역 3년 6개월 확정.
친북단체 1심회의 그 대법원 일부 친북단체 1심회 군사기밀 등 비밀정보를 유출시킨 혐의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기소된 전 민주당 국회의원 비서관 박경식 씨에 대해 징역 3년 6개월, 자격정지 3년 6개월형을 때렸다. 박경식 성균관대 동문. 아, 저 사람 밀정이었어. 김순호 밀정이었어. 이래 이야기한 사람이 1심에 그 노무현 때 간첩 사건 그 수사 못하게 한 거 아닙니까? 노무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1심의 사건에서 3년 6개월의 징역을 맞은 사람이에요. 박 씨는 성균관대 국문과 81학번 동기인 이적단체 1심의 총책 장민호에게 2002년 12월부터 2006년 10월까지 총 16차례 걸쳐 정치권과 군인사 관련 동향 등 국가기밀을 보고한 혐의를 받았다. 간첩이네. 간첩 새끼가 간첩 잡는 경찰, 아, 저 새끼 저기 밀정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지금 언론에 터뜨리고 다니는 거예요. 어? 박 씨는 이후에도 2006년 9월 북한 핵실험 직후 개성공단 기업 동요를 막기 위한 기자회견을 열고 개성공단 사업지원단이 작성한 대비 문서 31건을 장 씨에게 건네는 등 국보법 위반 행위를 해오다 2007년 2월 국정원에 체포됐다. 1심회가 북에 보낸 보고서에 보니까 경기동부연합이 15채가 나오고, 이석기가 이번에 경기동부연합 그 이끌던 이석기가, 통진당 이석기가 뭐야 나왔죠. 그리고 성남시는 경기동부연합의 아지트인가, 거기 뭐 쓰레기 뭐 하청 뭐 이런 것들 경기동부연합 애들이 뭐 해먹는다 이런 소문들이 많이 돌았다. 그리고 그 박사모가 미국산 쇠고기 수입하는 거 반대했고, 박사모의 전광영 회장이 그 강기갑 때도 나라 안 망하나 이왕호 되면 나라 결단난다. 통진당의 강기갑 의원을 그 이석기 통진당 보이시죠? 통진당 이석기 통진당의 강기갑 의원을 또 선거운동을 해주고 다니고, 그러니까 태극기 들었다고 다 애국보수가 아니고, 친미반중 외친다고 다 애국보수가 아니고, 박사모라고 해가지고 애국보수가 아니고, 나 전향했어요. 옛날에 그 주사파 운동했는데 전향했습니다 하고 북한을 비난하고 해도 중국에 돈 받고 중국 간첩으로 전향했을, 중국 간첩이 됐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석기가 8년 만에 가석방이 됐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얘들이 민주당뿐만 아니라 얘들이 바들바들 떠는 게 전직 간첩까지 기어 나와가지고 김순호가 저 밀정이었다 이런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게 이 제2의 박정희가 될 수가 있다. 박정희 대통령이 젊었을 때 못 모르고 남로당 들어갔다가 전향해가지고 수군 작업했죠. 이 지금 국내 경찰 공안수사 최고 1인자, 간첩 잡는 경찰 최고 1인자가 행안부 경찰국장이 되면은 경찰 안에 들어있던 친중 간첩, 친북 간첩, 민주당 뿌락치들 다 숙청할 거 아닙니까? 전라도 조폭하고 연결돼 있는 경찰들 다 숙청하겠죠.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찰이 공안 능력이 갑자기 세진다고. 경찰이 지금 공안 경찰들이 조금 하다가 다른 부서로 가고 조금 하다가 다른 부서로 가니까 경찰이 그래서 노하우가 안 생기니 간첩을 못 잡는다고. 그런 걸 아니까 그 간첩 잡는 경찰들을 엄청나게 대우를 잘해주고 하면 공안 경찰들이 대거 확충됐고 그러면 전국의 종북 주사파들을 다 잡아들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직 간첩 그 간첩 짓거리 하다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감옥까지 갔다 온 놈이 김순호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다닌 거예요. 응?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경무관 승진했으니까 그때 뭐 밀정 그런 의혹이 있었으면 감옥 갔겠죠. 그리고 지금 보안사령부 문서가 공개가 됐다. 치안감 30명 중 2, 3명 정도가 추천이 왔는데 김 국장은 30년 동안 우수한 평가를 받았다. 이 보안사령부가 지금 기무사입니다. 김순호 밀고 문건이 입수가 됐는데 보안사령부가 1983년 11월 29일 날 작성한 문건을 MBC 좌파 매체 MBC에다 주고 언론에 뿌리고 언론노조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들이 들고 일어나고 민주당이 반대하고 북한 저기 민노총이 어디하고 연결돼 있어요? 북한 헌법을 그 금속노조 강령에다 박아놨고 민노총이 북한하고 활동하고 내가 계속 방송해드렸죠. 북한에 포섭돼가지고 이중대 역할하고 있다고. 그 MBC는 언론노조 지금 떠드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게 어떻게 나옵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북한하고 민주당이 급했어. 그러니까 북한이 김순호 경찰국장을 제거를 하기 위해 가지고 기무사에 심어놨던 고정간첩까지 동원해가지고 보안사 문건을 불법으로 유출한 거예요. 1983년에 이런 문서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젊은 <clears throat> 안보기관에 옛날에 김대중 노무현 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많이 뽑아가지고 지금 기무사 같으면 중령급 이상 대령급들은 다 그때 들어온 애들이고 국정원은 뭐 1급, 2급 그냥 상급까지 그렇고 경찰도 마찬가지고 경찰대 출신들 뭐 저 문재인 정권하고 다 엮인 거 아닙니까? 북한 마약이 전라도 조폭하고 엮여가지고 중국 거쳐가 들어와가지고 국내에 뿌려진 게 그게 버닝썬 사건, 청와대 윤총경, 전라도 조폭, 전라도 경찰 그 커넥션이 깨지는 거예요. 김순호 경찰국장이 임명이 되는 순간.
자, 이거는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 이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2018, 이거 몇 년도, 올해 3월 달에 방송도 했고 작년 9월 달에 방송한 건데, 그 대북제재 암호화폐 전문가 이더리움 가지고 대북 송금 한 놈을 잡으니까 이 남한에 있는 그 연락처에게 하고 주고받은 메시지를 보니까 서울시장, 성남시장, SM엔터테인먼트 회장 이름이 거명되더라. 2018년 1월 29일자 메일인데 그 2018년 3월 15일까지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이었습니다. 아까 경기 동부연합이 성남시에 또아리 튼다 뭐 그런 이야기 했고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미 뉴욕 남부경찰청 증권금융범죄수사단장과 면담을 했죠. 뉴욕 남부연방검찰이 한국 연락처 이메일 답신을 보니까 한국 정부가 그리피스 소속 이더리움 재단 지원에 개방적이고 서울 이더리움 연구센터 지원, 북한의 기관 설립 방안 뭐 이런 게 나왔다. 박원순 시장이 그리피스 2018년 암호화폐 사업 서울시 협업 추진 있죠. 그리고 이복현 금감원장이 서울대 회계학과 졸업했고 회계사 시험도 합격했고 전 부장검사 출신인데 수상한 외화송금 8조 5천억인데 아 이거 실체 말하기 좀 조심스럽다 이야기를 하는데 대부분이 북한 중국 공산당 쪽으로 유입된 걸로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김순호 경찰국장이 임명이 되면은 전라도에 숨어있던 간첩들, 경찰 내의 뿌락치들 다 잡아들일 거고, 뭐 국정원 기무사하고 손발 맞춰가지고 전국에 이 종북 주사파, 뭐 친중 세력 간첩들 다 잡아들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지금 뭐 총동원돼 가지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은요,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예. 저희가 종북 주사파 친중 세력 비판하니까, 역사 바로 세우기 하니까 타인을 위협하거나 괴롭히는 사이트로 올라가가지고 광고가 다 끊겼습니다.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 후원 방법이 나오니까요. 여러분 십시일반 후원을 해주시면 저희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이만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